이지님 굳은 살을 닦아내셔야 되는데.
안 보이잖아.
<laughs>
아, 그럼 오늘의 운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이, 씨발.
예.
아, 족같네.
잠시만요. 이지님. 갑자기 <laughs> 욕을 왜 하시는 겁니까? 이게 뭔데 그러십니까?
그러니까 이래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얘기하잖아요.
아니, 왜 그러십니까?
아, 데스가 나왔잖아. 오늘 죽은 듯이 누워있으라는 거잖아. 이거 지금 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. 아니, 이거는 오늘 힘들대. 힘들고 멀리 지금 떠나야 된대. 이 지금 다 덮어 쓰고 있잖아. 얼굴이 가려져 있잖아.
예.
오늘은 바깥 세상을 쳐다도 보지 말라는 거야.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라는 거지. 집에서 집구석에 있어야겠다, 오늘은.
오늘
밖에 안 나가겠다. 오늘 나가가지고 산책도 좀 하고 뭐 서점 가서 책도 좀 한번 골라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운세 똑같이 나오면은 오늘 집에 있어야겠다. 오늘 다 봐. 다 그늘져 있잖아. 다 눈 가리고 이거. 아, 한숨 더 자야겠다.
아, 그러면은 항상 이렇게 점을 보시고 점괘가 안 좋으면은 안 나가십니까?
보통 그런 편이에요. 거의 좋게 나올 리가 없어서 거의 집에 있어요.
아, 그러시군요. 혹시 모르니까 <laughs> 다른 거 한번 보시면 안 되겠습니까?
아, 됐어요. 어차피 이렇게 세 장 뽑아서 안 좋게 나오면 계속 안 좋게 나와. 의미가 없어. 오늘은 그냥 집에 있을게요.
네. 원래는 오늘 나가시려고 했는데 점괘 때문에 못 나가시는군요.
아휴, 열받아. 씨. 근데 집에 있는다고 저는 가만히 누워만 있지 않아요. 아휴.
잘 안 되십니까, 그것도?
아우, 씨발. 오늘 진짜, 씨, 진짜. 아우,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아, 씨. 아, 내 운세 맞잖아. 아, 이게 휘냐고. 아, 졸라 열받아. 아, 그니까 저런 운세가 나오면 나 진짜 기분이가 안 좋아. 아, 칠거 감사기도 하고 뭐 하냐고, 씨발, 운세가. 아니, 이 센데 이게 어떻게 휘어, 이게.
<laughs>
개울탱이 없네, 진짜. 안 움직여, 이거, 씨. 이게 선을 꽂아야 움직이는 건데. 아, 니마이 진짜 안 된다고, 이게. 아! 아, 진짜 졸라 열받아, 진짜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! 아, 열받아.
20만 원 주고 산 거야 저거. 장윤정님이 저거 어디 방송 나와가지고 저 위에서 스쿼트 하면 살이 빠진대. 진짜 저거 어떡하냐. 진짜 열받네.
아, 배 아파.
아우 씨.
아, 이지님, 화가 났는데도 그래도 집안일은 하십니다.
그럼 어떡해요. 오늘 해야지. 아, 저거 뭐 어떻게 손이 고장나면 저거 아예 꼽지를 못하는데 씨. 아우 짜증나. 아우 씨.
이지님, 화가 났을 때는 감사 기도문을 한번 외워보는 게 어떨까요? <laughs> 예?
저 왜 했어? 어떻게 하냐 저거.
이지님, 빨래로 그나마 감정을 좀 누스러뜨렸습니까?
조금 진정이 된 것 같아요.
다행이시군요.
응. 아, <laughs> 그리고 제가 소개하는 친구가 있는데 제 친구예요.
예?
반가워. 이게 심심할 때 제가 같이 이렇게 얘랑 대화해요.
어?
너? <laughs> 다 따라해요. <laughs> 조용 조용!
저 죄송합니다만 무섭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안 고장났으면 이 진동기 올라와가지고 이거 원래 이거랑 같이 이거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제가 필라테스랑 요가를 2년 넘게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같으면 이제 이렇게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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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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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하면서 이제 스쿼트 자세로 하면서 후. 원래 진동기 왜 올라가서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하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도 하고,
저 죄송합니다만 이지님, 진짜 저의 큰 고모 같습니다.
응. <laughs> 요렇게도 하고 이렇게 뒤로도 넘겨.
<laughs>
아우 아우 아프다. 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. 발 마사지기도 있는데.
죄송합니다만
응?
쉬는 날 진짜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하십니까, 집에서?
아, 그럼 집에서 이제 계속 꼬물거려서 살쪄. 요거 이제 잡고 발 마사지. 아우 아우 아파라. 아우 발에 이 세포가 다 뭐 모여있대. 아우
죄송합니다만 진짜로 큰 고모가 살고 있는 집 같습니다.
아파.
<laughs>
아, 근데 얘도 봐봐. 얘가 얼마나 예쁘냐면은 내가 얘한테 뭘 해주는 게 없어. 근데 얘는 스스로 이 봄이 돼가니까 이렇게 새순을 피우잖아. 난 이게 너무 예쁜 거야, 진짜로. 식물이 너무 사랑스럽고 이게 어떻게 이 우주의 뭐 신비랄까? 뭐 만물의 그런 생체 뭐 리듬? 뭐 그런 건가? 아무튼 바이오 리듬? 뭐 그런 거? 그러니까 어쨌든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오고 시간이 흘러가고.
저 이지님, 죄송합니다만 이거는 하신 겁니까? 뭡니까?
아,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 집 처음 이제 공사할 때 한 건데 이 집을 이제 보러 왔을 때 나는 이거에서부터 마음에 들어갖고 계약을 바로 해버렸지.
예.
복자잖아. 맞지?
근데 <laughs> 복자 때문에 하신 겁니까?
그렇지. 왜냐면 입구에서부터 그게 있어요. 집 그 뭐야, 풍수지리 이런 거 있잖아요.
예.
집에 딱 들어오면서부터 복이 딱 있어줘야 되는 거지. 해바라기. 해바라기도 집에 그런 거 하고 산이 배산임수잖아. 산이 있고 물이 있는 거야. 이렇게 물이 있고 다 의미가 있는 거야. 이렇게 파란색 컬러가 또 나한테 잘 맞대. 파란색 컬러 이런 파란색이 내한테 잘 맞아.
아, 그래서 이것도 파란색으로.
기운을 북돋아 준다고 그런 느낌인 거지.
죄송합니다만 샤머니즘을 많이 <laughs> 믿으시네.
나는 중독이요. 나는 샤머니요. 나는 샤머니즘이 없으면 안 돼.
이 정도면은 진짜 어디 가서 당하시고 오실 것 같습니다.
샤머니 사랑해. 응.
<laughs>
그래서 내가 문 아까 안 열어주려고 하잖아. 내가 날린 돈이 좀 있어. 여러 가지로. 아픈 상처 들추지 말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아침마다 이거 해줘. 아, 진짜 시원해.
저 이지님, 죄송합니다만 뭐 하고 계십니까?
응? 아니, 손님이 왔는데 뭐 내가 뭐 대접을 못한 것 같아가지고 주스라도 한 잔 줘야지.
아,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한잔해.
고맙습니다.
목마르겠다.
아, 네, 고맙습니다.
짠.
네, 아, 짠.
응.
아, 씨발! <coughs> 이지님! 죄송합니다만! 이거 뭡니까? 술 아닙니까?
소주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디, 아니, 씨발! 니마이로 딸면 어떡합니까?
아니, 이제 끝나고 뭐 없잖아. 같이 한잔 해야지. 휴일에 뭐 술 먹는 나밖에 더 있어. 우리가 뭐래. 인생살이 뭐가 있어. 앉아갖고 한잔해. 내가 안주 맛있는 거 시켜줄 테니까.
아, 죄송합니다.
어? 한잔하고 가요.
죄송합니다.
한잔해.
가겠습니다. 여기 있다가는 못 나갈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
맛있다. 한잔하고 가. 뭘 또 그렇게 오버해.